안녕하세요.여러분, 미대입니다. 오늘은 유리조각 필름과 그 다음에 리퀴드 컬러를 가지고 아주 간단하고 쉬운 marble 네일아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거예요. 너무 예쁘죠? 자, 지금부터 go! 자, 오늘도 제 엄지손톱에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기 베이스를 발라놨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런 유리조각으로 많이 썼던 그 유리 필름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준비를 해주시는데, 얘를 보시면 이렇게 빤빤한 상태면 안 되고요. 이렇게 구기세요. 마구마구. 이런 식으로 구기셔도 되고요. 이렇게 구기면, 자, 보세요. 이렇게 펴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각이 생겨요. 그래서 이 각을 이용해서 이제 marble을 쉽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지손톱 사이즈, 손톱 사이즈를 고려해서 우리 그 실크 익스텐션 할 때 보면 이렇게 재단하잖아요. 그래서 재단하듯이 손톱에 너무 꽉 차게 맞으면 들뜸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 큐티클이랑 사이드에 0.1mm 정도 띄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재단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미리 좀 재단을 했고요. 자, 그 다음 손톱 표면에 젤 글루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자, 젤 글루를 이렇게 손톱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단한 유리 필름을 이렇게 손톱 위에 얹어주세요. 그리고 지그시 눌러서 접착. 자, 글루 드라이 뿌려서 또 사이드에 재빨리 좀 들뜬 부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거기 재빨리 접착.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은 화일로 정리하셔도 되지만요. 일단 오버레이 한번 할 거기 때문에 실크 가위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잘 접착이 돼 있어요. 저는 요거는 조금 많이 뗐는데 이렇게 굳이 많이 안 떼셔도 되고 한 0.1mm 정도만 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버레이 할 거예요. 필업 클리어, 조금 쫀쫀한 클리어 젤을 이용해서 필름이, 그 유리 조각 필름이 들뜨지 않게 오버레이 해주실게요. 자, 그리고 클렌저로 끈적이는 클리어의 미경화제를 이렇게 닦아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샌딩 화일로 표면을 한번 스크래치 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스크래치 내주시고 또 이제 먼지를 깨끗하게 털어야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요거 엔쇼의 그 톡톡 그 리퀴드로 요거 marble 모양을 낼 건데요. 이거는 뭐 엔쇼뿐만 아니라 되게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나와 있잖아요. 리퀴드 젤이라는 그 명칭으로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액체. 얘는 다루실 때 주의하실 게 뭐냐면 엄청 물이 잘 들어요. 그래서 이런 데 떨어지면은 완전히 다 물들어 버려요. 안 닦이거든요. 그러니까 씻을 때도 왜 원목으로 돼 있으시면 다 물들어 버리니까 페이퍼 타월 같은 거 꼭 되게 많이 깔아 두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게 되게 안전빵이에요. 네. 일단은 저는 컬러는 조금 많이 쓸 거예요. 이렇게 6가지를 쓸 건데 사실 뭐 한 3, 4가지 정도로 해도 되게 다양한 컬러감이 나오실 거니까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틴트 젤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핑크 느낌의 틴트 젤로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톡톡 떨어뜨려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진한 퍼플 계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틴트 그 톡톡 젤이 겹치면 이런 식으로 경계점에 조금 진한 라인이 생기거든요. 이런 거를 잘 응용하시면 되게 예쁜 marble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노란 색깔. 지금 보이시나요? 되게 많은 양의 톡톡 젤을 가지고 가시면 이런 식으로 되게 넓게 퍼져요. 그러니까 이제 원하는 곳에 좀 넓은, 많은 양을 하고 싶은 부분에는 제 톡톡 젤을 많이 떨궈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일으키셨으면은 브러쉬에 젤 클린저를 살짝 묻혀서 내가 이제 조금 지우고자 하는 부분 있잖아요. 경계를 풀거나 이렇게 하고 싶은 부분, 그런 부분들에 이렇게 브러쉬를 가져다 대시면 원하는 모양, 그 다음에 원하는 컬러 느낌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지금은 샌딩을 했고 얘네가 약간 뭐라 그럴까, 거친 표면 위에서 표현된 거라서 색감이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에 이제 top gel이라든지 클리어 젤이 들어가면 되게 선명하게 발색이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몇 번 이거 다뤄보시면 되게 편하고 쉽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30초 살짝 큐어링 갈게요. 자, 그리고 저는 조금 음영감을 주기 위해서 한 번 더 이 틴트젤을 사용해가지고 엔쇼 톡톡을 사용을 해가지고 marble을 일으킬 건데요. 이 위에서 marble을 일으키면 이제 계속 아까처럼 똑같은 느낌이에요. 컬러가, 이 톡톡 젤들은 컬러에 컬러가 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걔를 이렇게 퍼트리면서 밀어내는 현상이 있어요. 근데 내가 그 밑에다가 컬러를 깔고 싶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를 하시는 거예요. 자, 또 클린저로 끈적이는 미경화젤 닦아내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가볍게 샌딩 한번 칠게요. 자, 1차는 어느 정도 이렇게 색감만 좀 여리하게 줬다면 2차는 marble에는 어쨌든 약간 진한 그 선들이 좀 있는 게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컬러감을 조금 더 할게요. 컬러감을 넣으실 때는 저는 이렇게 연한 틴트젤 있잖아요. 연한 톡톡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진한 거를 나중에 하는 편이거든요. 자, 노란 애를 먼저 이렇게 톡톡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약간 핑크 느낌 나는 거. 핑크 느낌. 자, 너무 경계진 부분에는 클리어 살짝 브러쉬에 묻혀서 조금 자연스럽게 풀어줄게요. 조금 진한 보라 컬러. 보라 컬러 이용해서 또 한번 이렇게 marble을 일으켜 주시고요. 만약에 이쪽에다가 보라 컬러를 조금 더 진하게 내고 싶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 이렇게 일으키시면 좀 진한 느낌 나오죠. 이렇게 응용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가을 느낌을 낼 거기 때문에 조금 진한 이제 고동색 톡톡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끄트머리 부분 쪽에다만 marble을 일으킬게요. 얘는 약간 테두리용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컬러감이 많이 나와 있는 부분들은 모두 클린저로 조금 제거를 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은 부분은 다시 한번 보시면은 밑에 브러쉬에 거의 이 톡톡 젤들이 없어요. 완전 좀 소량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양이 좀 많으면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되게 많이 퍼져버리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 완전히 되게 뭐랄까 물 같은 그런 리퀴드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빨라요. 굳어지는 속도가. 그래서 벌써 사실은 다 말랐어요, 얘네가. 그래도 살짝 한번 큐어링 한번 30초 들어가신 다음에 클리어 젤 다시 도포할게요. 자, 요렇게 됐고요. 다시 또 클리어 젤이랑 스톤으로 꾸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정도 빛깔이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리어나 top이 올라가면 얘네들이 샥 하고 컬러감이 살아날 거예요. 자, 그리고 클리어 큐어링 하기 전에 저는 여기 있죠. 여기 서브에 이 색깔 그걸로 좀 음영을 줄 거거든요. 테두리에. 그래서 브러쉬에 여기 묻혀서 위쪽을 한번 줘볼게요. 이거는 클리어 젤을 큐어링하고 하셔도 뭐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사이드에 한번 넣고요. 그리고 marble과 잘 어울릴 법한 이런 유리 느낌의 구슬 스톤을 이용해서 좀 장식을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만 참도 밑에 하나 넣어주고요. top gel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되게 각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빛깔이 나고 너무너무 예쁘죠. 자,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나만의 자개 만들기 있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오늘은 유리 필름이랑, 이거 되게 많으실 거예요. 남으신 거. 유리 필름이랑 그 다음에 이제 엔쇼 톡톡 같은 리퀴드 컬러에 대한 그런 제품의 성질을 잘 이용을 하시면 정말 편하고 또 남들과는 차별화된 그런 예쁜 아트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유익한 아트 방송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또 다음에 신기하고 예쁜 네일 아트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